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형계를 해볼게요. 일단 물부터. 물 다 해놨어요. 티 안 나게 지금 또 쬐끔 해와가지고. 일단 애들이 야채를 너무 안 먹으니까 야채국을 만들어 볼게요. Shake it, shake it. ASMR. 어? 아무 소리도 안 나네.
영상 찍고 있어요?
네, 영상 찍고 있는 중이에요.
가끔 또 줄게요.
지금 새롬이가 오고 있어요. 일단 이 정도만 남겨두고. 이거는 아까 물로 해서 주먹밥을 만든 거고요.
그렇죠. 갑니다.
일단 지금
안녕하세요. 새롬입니다.
일단 다 만들고 올게요. 아, 일단 여기 와이씨!
아! 욕하면 안 돼요, 임마.
알았죠. 오냐, 오냐, 오냐. 응? 이게 뭐지?
누가 필요하나요?
아니요, 지금이 다 써가지고 괜찮습니다.
저도 밀가루 넣어볼래요. 제가 밀가루 넣는 걸 좋아하거든요. 네, 그럼 자리 바꿔도 되나요?
이걸로 넣지 마세요. 이걸 넣지 마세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구출하는데 성공했습니다. 밀가루를 다 흘렸었거든요. 하십시오. 새롬씨.
네.
새롬 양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? 새롬씨라고 해야 되는 거야?
새롬 말하고 해야지요, 씨. 네, 제가 섞는 담당할게요.
언제 다 돼?
오타니 너 기다려! 응, 참을성을 몰라야지, 오타니가.
아, 네.
다 섞고.
아니, 더 섞어야 될 것 같은데?
땄네요.
섞고 있어봐.
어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찬이에요. 제가 오늘 너무 배고파가지고 못 참겠어요. 아, 저거 맛있게 보이던데. 아, 저거 말이에요, 저거. 아, 정말 침이 많이 흘려요. 어떡해요. 그럼 저걸 한번 먹고 싶어요. 어떡할까요? 잠시만요. 아, 잠깐, 화장실. 잠깐만요, 로운 씨.